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저번 주에 수업했던 카카오톡에서 사진 보내기를 녹화해 보겠습니다. 내가 사진을 보내려고 하는 사람과의 채팅에 들어가시고요. 연락처와 연락처 보내기처럼 역시 채팅창 옆에 있는 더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여기 앨범이 있죠? 예, 앨범에 가서 누르시고요. 사진을 보시면 쭉 나와 있고요. 제가 보내려고 하는 사진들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전체에 가서 누르시면 사진 묶어 보내기에 표시가 돼 있으면 여러 장의 사진을 전송할 때 묶어서 한 번에 보낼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하니까 요게 노란 색깔 표시가 나게 체크를 해주시는 게 더 좋고요. 또 사진 보내기 하실 때처럼 다시 앨범에 들어가시면 점 3개가 있습니다. 이 점 3개를 누르시면 사진을 보낼 때 화질에 대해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가능하면 원본과 고화질로 합니다. 크기는 크지만 상대방에게 보내는 게 그대로 가기 때문에 상대방이 볼 때 화질 저하가 없기 때문에 저는 한번 이렇게 세팅해 놓고요. 만약에 혹시 이렇게 세팅하지 않으셨어도 보내는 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보내시고 확인하실 때 보면은 사진들이 좀 확 크게 늘리거나 크게 늘렸을 때 깨지는 경향이 있으니까 저는 가능한 한 고화질로 하고요. 한 번만 세팅을 해 놓으면 이 두 가지는 손댈 필요가 없고요. 제가 쭉 가서 제가 보내려는 사진을 한 장을 보내면 선택을 한 다음에 전송을 누르면 한 장의 사진이 들어가게 되고요. 만약에 여러 장을 한 번에 보내게 되면은 앨범에 가서 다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총 30장의 사진을 한 번에 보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전송을 누르시면 상대방의 사진이, 나의 사진이 상대방의 핸드폰에 이런 식으로 가게 되고요. 내가 만약에 스마트폰에서 사진을 받았을 경우는 더블 클릭을 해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고 싶을 땐 저장하기를 누르면 묶음 사진 저장 전체 저장을 누르시면 상대방이 보내줬던 여러 사진들을 한 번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저장되었습니다. 나오죠? 이렇게 하면 상대방에게 받은 사진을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